농부의 노래, 강원석. 어머니 노랫소리 밭두렁에 뿌리면 말라가던 콩밭에도 나비가 날고 논매든 아버지의 굵은 땀방울은 단비처럼 흘러서 벼이삭을 적시니 어릴 적 할아버지 소 몰던 들녘에는 언제나 정겨운 노을이 물드네. 둥근 달을 따다가 등불 대신 밝히고 오손도손 우리 가족 저녁밥을 먹으니 부모님 무병함이 더 없는 큰 복이고 아이들 건강하니 크나큰 기쁨이라. 내 딸아, 내 아들아, 너희는 고향에서 들꽃처럼 피어서 밤별처럼 빛나리라.